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 레드핑크 그라데이션 립에 눈의 가로 세로 길이를 연장해서 눈을 강조해준 요즘 대세 아이돌 걸스데이 해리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먼저 어반디케이 네이키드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펴발라줄게요. 라이트하고 촉촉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메이크업 포에버 HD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쓸어줘서 파운데이션을 세팅해줄게요. 그 다음엔 에스티로더 MB 스컬프팅 아이섀도우 팔레트 5호. 피어리 샤프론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라이트한 핑크빛의 아이섀도우를 아이베이스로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줘요. 그리고 시머리한 샴페인 컬러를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서 눈을 반짝거리면서 커 보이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에서 매트한 음영 섀도우로 눈에 입체감을 줄게요. 붉은 빛이 전혀 없는 컬러라 저처럼 부어 보이는 눈에 사용하면 너무 좋은 차분한 컬러예요. 손에 힘을 빼고 브러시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I'll 심어 섀도우를 바른 이곳을 제외한 양옆을 들어가 보이게 눈을 입체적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언더라인도 가볍게 쓸어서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블랙 젤 라이너를 브러쉬에 적당량을 묻혀서 라인을 그려줄게요. 앞쪽이랑 중간쪽은 최대한 얇게 그리고 바깥쪽은 좀 도톰하게 쭉 빼줄게요. 거울을 보고 눈을 떠가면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늘려주세요. 그리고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언더라인 점막을 채워서 눈매를 또렷해 보이게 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에스티로더 엠비샤인 팔레트의 다크 브라운 컬러로 라인을 한번 덮어주면서 눈의 바깥쪽이랑 안쪽에 음영감을 좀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에서 하이라이트 컬러를 애교살에 좀 도톰히 발라줄게요. 뷰러로 속눈썹 올려주고, 마스카라를 위아래 속눈썹에 넉넉히 발라서 눈의 세로 길이도 최대한 연장을 시켜줘요. 마스카라가 거의 다 말랐을 때 손으로 컬을 고정시켜주면 컬이 더 오래갈 거예요. 반대쪽 눈도 라인 그리고, 음영 넣어 주고, 언더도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그려 주고, 애교살에 하이라이트 넣고, 마스카라까지 발라 주면 이쪽 눈도 완성이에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아나스타시아 딥브로우 젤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일자로 라인을 쭉 그려주고, 위에 라인도 일자로 쭉 그려줄게요. 끝에 라인은 대각선으로 그려주고, 그 사이를 다 채워주면 돼요. 저는 브로우 카라로 눈썹 색도 조금 맞춰줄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그려줘야겠죠? 그다음엔 더밤 하이라이터를 광대 앞쪽 부분에 발라서 볼륨감 있는 얼굴을 만들어주고 해리처럼 톡 튀어나온 이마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마 중앙에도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그리고 에스티로더의 이번 시즌 리미티드 에디션 컬러인 퓨어 컬러 인비샤인패셔니트를 사용할 거예요 레드빛의 버건디 컬러인데 답답해 보이고 올드해 보이는 버건디가 아니라 시원한 느낌의 촉촉한 타입이라서 데일리로 쓰기도 너무 좋은 컬러고 저도 요즘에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는 컬러예요. 입술 중앙에 발라서 손가락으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에스티로더 피어칼라 블러쉬 플러시 페탈을 가볍게 볼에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도 완성이에요. 요즘 완전 대세 아이돌 헤리 메이크업을 제 얼굴에 좀 어울리게 한번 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